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가끔은 눈물을 참을 수 없는 내가 별로다. 읽다 보니 저도 눈물이 흐르는데요. 이런 감성일기. 지금 보면 에이 설마 웃기려고 쓴 거겠지 하겠지만 그때 우리는 세상 누구보다 진지했고 진심을 담은 속마음을 한자 한자 일기장에 털어놓기도 했었는데요. 이때 우리들의 일기장이 되어줬던 싸이월드 미니홈피. 무려 우리나라 인구수의 절반이 훌쩍 넘는 삼천이백만 명이 가입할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죠. 연예인, 학생을 불문하고 너나 할 거 없이 일촌 맺고 파도 타고 미니 홈피 대문에 가구를 배치해 꾸미고 놀러갔던 사진들을 날짜, 장소별로 사진첩에 분류해둔 일종의 인생기록 일기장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또 미니홈피의 방문 횟수인 토탈, 투데이 수가 소위 얼마나 인기 있고 잘 나가는지를 대변해주는 숫자가 되어 방문자 수를 늘리기 위해 재미있는 사진들을 모아둔 미니홈피들도 많이 등장했었죠. 하지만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며 스마트폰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고 발빠르게 모바일에 최적화되어 출시된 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이 붐을 일으키게 되며 점차 싸이월드는 잊혀져 가게 됐는데요. 이젠 한때의 추억거리가 돼버린 줄만 알았던 싸이월드가 오늘 칠월 오일 오후 여섯 시부터 다시 부활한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싸이월드에 따르면 이날 오후 여섯 시 이후 싸이월드 홈페이지에 로그인하면 예전에 사용하던 미니 홈피에 채 지우지 못하고 남아있던 사진, 댓글, 배경음악 등이 복원되어 살아나 있을 거라고 하죠.
안 돼!
싸이월드에는 과거 업로드됐던 사진 백팔십억 장과 동영상 일억 오천만 개가 복구된 상태라고 합니다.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면 홈페이지에서 실명 인증을 하면 찾을 수 있고 사용하지 않고 남아있던 사이버머니, 도토리도 환불 신청을 통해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거 우리 일촌들은 도토리를 통해 미니 홈피 대문에 내 캐릭터를 꾸미고 배경음악을 구매해 틀어두고 친구에게는 선물로 도토리를 건네기도 했었죠. 싸이월드는 미니 홈피 대문, 미니룸을 쓰리디로 구현하고 사진과 동영상을 고해상도로 게시할 수 있게 하는 등 업그레이드된 서비스를 통해 싸이월드 이용을 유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복잡하고 너무 바쁘게 흘러가는 시대에 질려 예전의 추억을 바라보는 레트로, 복고가 인기를 끌고 있는 요즘. 하루만 지나면 밑으로 내려가 잊혀지고 또 새로운 것만 바라봐야 하는 인스턴트식 에스엔에스가 아닌 날짜별로 사진첩을 만들어 정리하고 일기를 쓰고 언제든 다시 펼쳐서 추억할 수 있는 일기장 감성을 가진 싸이월드의 부활 소식에 그때 그 시절 많은 일촌들의 마음이 파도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